우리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자, 그럼 준비된 친구들은 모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우리 모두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Five, four, three, two, one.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하나님 어린이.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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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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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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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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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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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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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Hallelujah.
Praise ye the Lord. Praise ye the Lord. Praise ye the Lord.
우리 친구들 모두 무릎 꿇고 기도 찬양 드려요.
예쁜 두 눈을 조용히 감고 예쁜 두 손을 가만히 모아 예수님 예수님만 생각해. 예수님만 나의 사랑 예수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일주일 동안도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지만 저희가 그러지 못해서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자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세요. 오늘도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더욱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함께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그 말씀을 듣고 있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근수근 거리고 얼굴을 찌푸렸어요. 흠, 저것 좀 봐. 예수님이 죄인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음식도 먹네? 아니 도대체 예수님은 왜 저런 나쁜 죄인들하고 같이 계시는 거야? 사람들은 모두 못마땅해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동생이 아버지에게 와서 말했어요. 아버지, 저, 저에게 주실 돈을 나중에 주시지 말고 지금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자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부탁대로 미리 많은 돈을 주었어요. 그 아들은 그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어요. 아버지는 걱정이 되었어요. 저 돈을 가지고 대체 어디로 가서 어떻게 살려고 가는 것일까? 저런, 아버지가 주신 돈을 가지고 멀리 떠나버렸어요. 그렇다면 둘째 아들은 과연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우와, 맛있다. 고기 좀 봐. 오, 이 빵 좀 봐. 오, 실컷 먹어야지. 하하하, 매일 이렇게 먹고 마시니 정말 즐겁구나. 하하하하. 그런데 계속 맛있는 것 사 먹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더니 결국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아니, 돈을 내지 않으면 이제 이 집에서도 나가야 하오! 그래서 결국 살고 있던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어? 둘째 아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어? 어? 어머, 세상에! 둘째 아들이 돼지들이랑 같이 살고 있네요. 그런데 지금 저 아들이 먹고 있는 게 뭐죠? 아, 너무 배고파. 맛있는 음식이 너무 먹고 싶어. 어떡하지? 둘째 아들은 할 수 없이 어떤 사람의 집에 돼지를 돌보는 일을 하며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온 나라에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너무나 부족했어요. 결국 돼지 열매까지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힘들어. 우리 아버지가 계신 집에는 먹을 것이 많겠지? 집에 가고 싶다. <laughs> 둘째 아들은 온몸이 더러워진 모습으로 터벅터벅 집으로 걸어갔어요. 저 멀리 아버지가 문 앞에 서 계셨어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걱정하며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둘째 아들을 발견한 아버지는 기쁜 얼굴로 달려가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네가 돌아왔구나, 내 아들. 얼마나 고생 많았니? 힘들었지? 아빠는 네가 돌아와서 정말 기쁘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이 너무나 기뻤어요. 여봐라! 제일 좋은 옷을 가져다가 나의 둘째 아들에게 입혀주고 손에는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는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맛있는 고기를 요리하여 잔치를 베풀어 주어라. 세상에, 아빠는 화가 나지도 않나 봐요. 아빠를 버리고 멀리 도망간 아들에게 화를 내지도 않고 기쁜 마음으로 반겨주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도 이런 아빠의 마음을 갖고 계시대요. 우리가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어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잘못을 저질렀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항상 기다려주세요. 아빠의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잘못했을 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돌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아빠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나아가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헌금 드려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을 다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요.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떡국 먹었어요? 나는 이만큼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어, 그런데 선생님은 누구세요?
어호호호호호. 나는 말이에요. 이번 주부터 광고를 담당한 선생님이라고 해요. <laughs> 이제 주일마다 내가, 내가, 내가 광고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어, 선생님, 그런데 오늘 첫 번째 광고는 뭐예요?
그, 지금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첫 번째 광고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선생님들을 소개할 거예요. 자, 선생님들 소개할 때마다 박수! 와!
시애틀 연합장로교회 유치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김상욱 선생님, 최애리 선생님, 송선주 선생님, 이승현 선생님, 김미영 선생님, 황진주 선생님, 김형영 선생님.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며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선생님들을 꼭 기억하고 나중에 만나기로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